칠월 일 일 장 초반 주요 대기업 집단의 지주회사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는 국회에서 상법 개정안 통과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반영된 결과로 분석됩니다. 이날 오전 아홉 시 이십삼 분 기준 HS효성은 전 거래일보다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오른 구만 천육백 원에 거래되며 상한가를 기록하였고, 한화 주가는 십사 점 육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외에도 코오롱, 씨제이, 엘지, 엘엑스홀딩스, 에스케이스퀘어 등 다수의 지주회사 주가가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상법 개정안에 반대 입장을 보였던 국민의힘이 논의 가능으로 입장을 전환하면서 법안 처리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. 국민의힘은 상법보다 상장세만 적용되는 자본시장법 개정을 선호해왔으나 여야 간 입장 변화로 상법 개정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. 개정안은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회사에서 주주로 확대하고 전자주주총회 도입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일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상정되어 사 일 본회의 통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